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저희 포도원에 이탈리아라고 하는 포도입니다. 이탈리아인데 알이 이 정도 됩니다. 알 크기가 지배인 처리하지 않았는데 이 정도예요. 아, 정말 멋진 향이 나는 포도죠. 이탈리아의 국호를 사용하도록 국회에서 승인했다고 했죠. 그 정도 멋진 포도고요. 정말 맛있는 포도고요. 향도 좋고 대립계이고, 어, 알도 이렇게 큽니다. 정말 예쁘죠. 색깔도 베이지색으로 잘 익는 포도인데 정말 예쁜 포도입니다. 자, 이탈리아. 음. 포도 송이도 한번 볼까요? 자, 이 정도 됩니다. 송이 크기는 되고, 아, 맛도 좋고요. 정말 어, 최고의 포도죠. 어, 어, 이런 향을 맛보시면요, 이제 샤인머스켓 혹시 아니냐 이렇게 보시는데, 샤인머스켓 향하고는 또 다른 아주 깊은 은은한 향이 나는 그런 포도입니다. 아, 이탈리아. 우리나라에 소개된 지는 이미 한 삼십 년 전에 소개됐는데 열과가 너무 심해 가지고 재배를 못하는 포도이고요. 저희는 이번에 아, 이걸 생산해서 몇 년째 지금 생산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청포도 중에는 이탈리아, 머스켓 알렉산드리아 이런 포도들이 있는데, 제가 주력 품종으로 가져가는 품종 중에 하나가 이제 이탈리아입니다. 정말 맛도 좋고요, 향도 좋고, 어, 잘 익으면 껍질도 아주 부드럽고 아주 맛있는 포도입니다. 자, 색깔도 진짜 예쁘죠. 아, 색깔도 진짜 예쁜, 어, 네, 이탈리아. 어, 정말, 야, 포도 정말 멋집니다. 그죠? 네, 이렇게 멋진 포도가 있습니다. 자, 이탈리아. 아, 이제, 이제 이번 주에 이제 출하를 시작합니다. 이탈리아. 저희가 이거 한 상자에 사 킬로그램 한 상자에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받고 있습니다. 아주 특상품은 삼십만 원 받고 있고요. 아, 좀 저렴한 것은 이십만 원 받고 있습니다. 너무 멋진 포도이기 때문에 멋지고 맛도 좋고 향도 좋고 정말 이 막힌 기가 막힌 포도가 없습니다. 이런 포도를 저희 영광포도원 오시면 구경할 수 있습니다. 이 귀하고 멋진 포도 한번 맛을 보시기 바랍니다. 음, 너무 예쁘고 맛도 좋고 향도 좋은 그런 포도이죠. 자, 이탈리아. 지배인 처리하지 않았어요. 저는 이제 유기재배하기 때문에 지배인 처리하지 않고, 어, 씨가 있는 포도입니다. 씨가 있는데, 씨가 있는데 이 정도예요. 어, 알 크기가 지배인 처리한 거봉만한 포도죠. 어, 정말 멋진 포도고 베이지색으로 예쁘게 잘 익는 그런 포도입니다. 한 나무예요, 한 나무. 한 나무인데 요게 이제 우리 포도원에서 오 년생입니다. 오 년생 포도나무인데, 어, 이 정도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볼까요? 짠, 짠.
아, 이 나무 길이는 십이 미터 정도 됩니다. 십이 미터 정도의 지금 이탈리아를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이탈리아라는 포도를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